FAIL은 실패하다. FAILED FAILED 규칙변화 동사입니다. a l e 유성음이니까 ED는 드 발음. FEED는 FED f e d FEED FEED d f FEAR 느끼다. FELT FELT FEAR FELT FELT FIGHT 싸우다. fought, g치가 묵음이 되고 o유가 o, o 발음입니다. fought, fight, fought, fought. finish, 끝내다. finish it. finish 할때 s치가 쉬쉬 발음이 나기 때문에 무성음입니다. 이때가 e t 발음 나겠습니다. finish, finish it, finish it. Finish it. fix, 고치다. fixte fix일 경우에는 x가 크스 발음납니다. 발음에서 x가 크스 점자 두 개로 발음나기 때문에 단모라스 단자음 규칙 적용하지 않고 동사 원형에 이리를 붙여서 과거형과 과거 분사형을 만듭니다. x가 크스 크스 점자 두 개로 발음이 납니다. fix fixed fixed e c a u s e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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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 so so 음 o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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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o so f o r o so so r o e o so so f o r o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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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o so so 는 o so s D만 붙여주면은 되겠습니다. Forget, forgot, 잊어버리다. Forget, forgot, forgotten. Foul, 반칙을 범하다. Fouled, f o u l foul, f o u l d f o e d Fly는 튀기다 Jump Y니까 Y를 I로 고치고 이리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이리 발음은 유성음 드 발음 되겠습니다. Fry, fried, fried, fried. Get은 got, 얻다, 획득하다, 받다. Get, got, got. 또는 get, got, gotten, gotten. Give, 주다, keep, Give, Gave, given. Keep, gave, given. Go는 가다. Went, gone, go, went, gone. 행은 메다, 달다, 글다. 행은 행, 헝, 헝 이렇게 변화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메다, 달다, 글달 때는 행, 헝, hung, 헝인데. 교시형에 접할 때는 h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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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g, hend, 이렇게 변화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Have는 had, had, have, had, had. Here, he a r 듣다입니다. Here. 과거형 태는 hold, hold, here, hold, hold. help, 도와주다, helped, helped. Put, 같은 것들은 음이기 때문에 발음 납니다. help, e d help, e d p u t 같은 것 e 은 p 성음이기 때문에 이 h 가 l 발음납니다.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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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 l d h 다 l help, h e l d h e l d h e l d h e l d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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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 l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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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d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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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o p hop hop h 음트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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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d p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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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 hop hop h o hop p h o 점 플러스 y이니까 y를 i로 고치고 이 d 허리. 허리드. 허리드. 인바이트. 초대하다. 이로 끝나는 거 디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트나 트로 발음이 끝나는 단어는 이 d 가 이드 발음 납니다. 인바이트. 인바이티드. 인바이티드. join, 가입하다 joined, joined. join, e d join, e d 에는 유성음 입니다. 그래서 o i 가드발음 n jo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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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o join, j j 단몸 단점 규칙 적용되지 않고 동사원형에 이 d 를 붙여줍니다. p 는 무성음이기 때문에 이 d 가트 발음 jump j u m p e j u m p keep은 유지하다 kept k 트 p t keep kept kept k i d 유괴하다 k i d n a 은 유괴하다 납치하다 kidnap k p e d kidnapped kidnapped k i d 에 a 는 p e 영 k i d p 자 p 자를 k i d n a p e d k i d n a p e d k i d n a k i d n a p k i d n a p p e kidnapped i n a p p e d k i 에 n 는 p p e d k i d 철자 p p e d k 표기를 하겠습니다. K는 주기이다. K, killed, killed, L자 유성음입니다. 이들은 더 발음. N은 무릎을 꿇다 K자 무음이 되고 kneel, k n e l k e e k n e l k l kneel, k e l kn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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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k n l k n kneel, kneel, k e e l n e e l n e l k n e l kneel, n e l k n e l k l e e 레븐 웃다. 소리내 웃다 레븐 지지가1바2무2음2음입니다 그래서 이5가3 24, 2프 레프. 24, 프트 리드 이끌다. 8 3드3드드 리드, 레드. 0 래드 런드드 런드. 런드. 0 30, 3 런 런더 런더나 런런트 런트 이런 식으로 두 가지 형태로 동사 변화가 되겠습니다. 런 런더 런드 립 레프트 레프트 떠나다 립 레프트 레프트 l 드 n d 빌려주다 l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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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좋아다 liked like e로 끝나는 단어 이거 규칙 변화 동사입니다. t만 붙여주고 크음이 그 무성음 이기 때문에 이대가 트 발음납니다. listen 듣다 리슨, 리슨드, 리슨드, 에는 유성음이기 때문에 이리가 더 발음입니다. 리브는 살다, 이로 끝나는 단어 뒤만 붙여주고, 버가 유성음이기 때문에 이리가 더 발음납니다. 리브, 리브드, 리브드, 룩보다, 룩 루크트, 루크트, 몸 두개고, 잠 하나로 되어 있는 뒷부분이 몸 두개고, 잠 하나로 되어 있는 이름들입니다. 이리 붙여서 규칙변화. 그는 무성음이기 때문에 이리가 트 발음 납니다. 루크트, 루크트. 루츠, 로스트, 로스트 루츠, 로스트, 로스트 메이크 만들다. make, made, made, Mary 결혼하다. J p l u Y는 Y를 I로 고치고 ED로 ED를 붙여 주면 되겠습니다. Mary, r married, married. Mean은 뜻하다, 의미하다. Mean, meant, meant. Meet 만나다. Met, met. 미, 맷, 맷, 미, 믹, 모방하다 흉내내다 미, 믹, 미, 미크트, 미, 미크트. 미, 믹의 경우는 시로 끝나고 시가 크로 발음 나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케를 써주고 이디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미, 믹, 미, 미크트, 미, 미크트. 미스. 놓치다. 미스. 미스트. 미스트 스가 무성음이기 때문에 이데가 트 발음되겠습니다. 믹스. 믹스는 x가 크스 발음납니다. 발음에서 철자 점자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단모음 단점 규칙 적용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이디를 붙여 주면 되겠습니다. mix mixed mixed. 스로 무성음 발음나기 때문에 이디가트 발음입니다. move 이동하다. move the move the 가 유성음이기 때문에 이디가더 발음입니다. 이로 끝나는 거 d i 붙여 주면 되겠습니다. Need 필요하다. Needed, needed. 드로 발음이 끝나는 것은 이리 붙이고 이리가 이드 발음이 되겠습니다. Need, needed, needed. Nade Not, 거득이다. Nade는 단음 플러스 단점으로 되어 있으니까 점자나 더 쓰고 이리가 되겠습니다. 나 o t n 드 t 디드 d 발음은 유성음인데 트로 끝나는 것은 이드 발음하기 때문에 이드가 이드 발음 되겠습니다. not, n 드 t 디드